아, 근데 왜 세수를 해야 되나? 왜 눈앞이 잘 안 보이냐? 신종 인플루엔자 그때 한 달 동안 격리당했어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 <laughs> 한 달 동안 무슨 컨테이너에 갇혀가지고 못 나왔어 거의.
제이슨님 후원 5,000원 감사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형님 첫 판이신데 가볍게 승리시 3만원 미션 가능할까요?
야, 감사합니다. 승리씨. 아, 하필 모데카이저야? 하필 니달리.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뭔가 조합은 쓰레기 같은데. 휴방일 때 녹방. 아, 그게 부산 갔다 오느라고, 부산 갔을 때 이게 녹방 튕기면은 또 이거 못 건들잖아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왜 화면까지 왜 멈춰? 야, 이씨, 깜놀했네. 부산 갈 때는 못 건드리니까. 손해인 것 같은데, 이거. 아, top 니달리에? 니달리가 세트 이길 가능성이 없어요. 상성관계가 세트가 훨씬 유리할 거야.
퍼스트 블러드.
역시 무조건 세트야, 이거. 오케이, 일단은 그래도 뭐라고 하면 안 돼. 화팅 해야 돼. 일단은 내가 볼 때, 아, top은 세트 엄청 클 것 같아. 니달리가 점화들고도 졌지? 점화들고도 졌기 때문에.
나이스! 나이스! 오지고! 야, 오졌다리, 오졌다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잘 도망갔다, 야. 르브르브라, 미안하다. 야, 리신 세, 근데. 야, 이거 승리 미션이기 때문에 졸라 착한 코스프레 해야 돼.
죽은 자의 침묵,
아리 풀매옥에 죽었어.
내가 지배한다.
그러니까 이게 내가 아까도 말했지만 못한 라인 도와주다가 망하는 경우가 좀 있어요. 저게 도와주러 가다가 만약에 실패해서 상대 빠지면 손해 많이 보지. 이럴 때는 좀 고민 좀 해야죠. 도와주지 말지. 그리고 저거 같은 경우는 스스로 피해야 돼. 왜냐면 리신 위치가 뻔히 걸렸지. 리신 위치가 대놓고 걸리고 간 거라서.
야, 이거 갱각 잡기 오지게 어렵겠네, 이거.
이 순간을 만끽하도록.
갱각이 많이 어렵겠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나이스! 죽었다!
더블 킬.
야, 얘, 무리할 뻔 봤다.
필멸의 육신에 갇혀 고통받던 이 몸은 이제 강철의 화신으로 거듭났다.
자살행위 할 뻔 봤네, 방금.
저는 영원하다.
6레벨은 서로 많이 느릴 것 같아. 얘가 나한테 들어와서 버린 시간이 많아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꽃보님 안녕하세요. 블루 타이밍인가? 블루 타이밍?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빛의 몸을 숨어 영원한 어둠을 선사해주마.
아, 저런 건 좀 아쉬워. 저런 거 씨, 블루 타이밍에 졸라 무리하고 있어.
영원을 약속하마. 불멸의 힘이다.
리신 위쪽. 이런 공짜 같은 건 먹어야지. 공짜는 챙겨야죠.
시시하군.
오케이, 4데스.
공포에 떨든 발밑의 조아리든 상관없다.
이제 전령 타이밍.
어차피 난 테니. 불멸의 힘이다. 진심을 마주하고 절망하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영혼은 거두고 육신은 버린다.
야, 나, 씨, 모데카이저야, 임마.
강철 영원하다.
모데카이저 이때 오지게 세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리는 내가 갱이 어려운데. 이거 전령 탐인데, 이거.
손짓하는구나.
전령이 더 좋을 것 같아, 내가 볼 때. 아, 저거 왜 켜져? 저 정구. 야, 정구야, 꺼져라.
아직도 육신의 미련을 버리지 못한 한심하고도 나약한 인간일 테니.
오케이, 꺼졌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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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오지고 리리고 레레골!
원하는 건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개세다 진짜. 야, 진짜 모데카이저가 뚝배기가, 야, 진짜 뚝배기 오지게 깼네 얘는. 아이템 중에서 제일 좋은 거는 라일라이 리안드리가 최고긴 해요.
포탑 방패가
내가 돌아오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템은 라일라이 리안드리 쪽. 일단 특성 같은 경우는 뭐 빈만 기민함인데, 이거는 제가 이거 자다 깨다 일어나가지고 아무 생각 없이 들었는데, 끈질기 사냥꾼이 더 괜찮지. 이거 가렌 특성이죠. 실수로 가렌 거 들고 왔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야, 아리 top 로밍 잘 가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야, 진짜 졸라세 핵세. 야, 진짜 핵세인 것 같아. 미쳤다리. 아리가 5kill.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이러면 손해 아니죠. 아리 캐리형?
날 막을 수 없지.
아리도 약간 궁쿨이 때는 좀 뭔가 키가 계속 잡기 어렵죠. 르블랑은 궁쿨이어도 좀 되는데 궁쿨이 때 살짝 애매하지. 궁이 있을 때는 데미지는 좀 세. 궁으로 이제 강자 한타 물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도 니달리 한번 풀어주니까 잘하네. 초반에는 많이 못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적에게
아, 역시 아리 빡세. 아리는 역시에요. 저거에 저쪽으로 째버리네. 째버리는 위치가, 아, 확실히. 그리고 니달리가 초반에 내가 풀어서 그렇지 졸라 많이 못해요. 방어 같은 경우도 그냥 죽을 수밖에 없는 거를 던지고, 예, 확실히 못하긴 하다. 내가 top 두 번 풀어서 그렇지 안 풀었으면 그냥 졌네. 내가 top을, 아, 두 번이 아니구나. 세 번 풀었네.
따위
세 번 풀었지. 아, 맞다. 벨트 갈걸. 벨트도 코어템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모데가 뚜벅이라서 벨트궁 딱 그러고 눌러야 되거든.
처럼 하찮은
아, 벨트 괜찮네. 제가 지금 방송을 3일 쉬어가지고, 방송을 지금 3일 쉬니까 템트리를 깜빡했다. 원래는 벨트 조냐? 아니 벨트 라일라이, 벨트 리안드 리보, 벨트를 끼는 템트리 구성을 하지.
죽음을 내려 자연의 섭리를 지켜주마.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직하게 가자. 너무 멀다. 지금 특성하고 아이템 트리를 내가 둘 다 깜빡했어 지금. 3이셔가지고 한타는 되게 쉬워 보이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타는 엄청 쉬워 보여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애들아 좀 운영 좀 하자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튀어나준 티 좀 그만 좀 내고. 벨트 가면은 이제 쿨 타임도 있거든. 모데카이저 스킬 쿨 타임도 그 줄이면 나쁘지도 않고. 지금 내가 1대1 지는 거는 아리 빼고 다 괜찮아. 아리는 다 이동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 모데카이저 QE를 다 피할 수 있지. 모데 스킬을 피할 가능성이 매우 높죠. 저거 들어가면 매혹이지 바로. 뒤늦게 이제 벨트 가자. 벨트가 이제 또 쿨 타임.
죽은 자의
양양양양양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안돼, 안돼, 안돼. 상성이 절대 안돼. 내가 볼 때 불가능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보면은 절대 안 돼요. 세 번 피하는 거. 오히려 이거는 맞추는 게 뽀록이다. 피하는 게 당연한 거고 맞추는 게 뽀록이네. 세 번의 궁을 써버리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데리고 가는 거는 이제 11을 리신 얘네들 위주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11을 리신 위주로. 아, 그래도 이거 미션 성공해서 승리 미션. 웬만한 변수가 없는 한 이거는 끝난 것 같아요. 아리가 뭐 커드라 뭐 그런 변수가 없는 한 이긴 것 같다. 세트랑 맞대 내가 이길걸.
필멸의 육신에 갇혀 고통받던 이 몸은 이제 강철의 화신으로 거듭났다.
좀 전까지 안 키셨는데, 아, 지금 부산 2박 3일 놀다가 왔습니다. 개소주가 부산 가니까 코로나 오지게 발생하네요.
제압되었습니다.
노력은 인정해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모데카이저도 나름 캐리력은 나쁘지 않지. 야, 멍청하게 나보고 데리고 가래요. 씨, 궁상성이 있는데.
이렇게 성장이 오지게 되는데 아리를 데리고 가서 논란이.
이 순간을 만끽하도록.
궁쿨 51초.
이 개가 산책하는구나.
너보다 3배는 잘해.
공포에 떨든 발밑에 조아리든 상관없다. 어차피 날 섬기게 될 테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용이 훨씬 좋은 건데
Quadra kill. 마무리.
새로운 영혼이
사용가리를 모르네.
승리.
저런 애들은 욕 존나 해야 돼요. 나 욕먹은 이유를 모르겠어. 나 진짜 방금.
Legends never die when the world is calling you. Can you hear them screaming out your name? Legends never die. They never lose hope when everything's cold and the fighting's near.
야, 근데 진짜 세긴 하다. 개세긴 해.
Oh, pick yourself up
아, 진짜 LOL은 그 팀원과의 싸움이에요.
제이슨님 후원 3만원 감사합니다.
진짜 롤은
저런 애들은 이겨주면 버릇 나빠져서 안되는데 노틸극혐.
아, 그러니까 내가 못한 게 하나도 없잖아. 정글 차이 많이 나고 못한 거 하나도 없는데 진짜 이겨주면 안 돼.
Legends never die.
왜 또 아래로 왜 가니? <laughs> 아래로 왜 가니? 4드래곤인데 4드래곤 <laughs> 돼지가 더 좋죠, 바론보다. 바론이냐 4용이냐 하면 4용이에요.
When everything's lost, they pick up their hearts and avenge defeat. Before it all starts,
미션 준 사람이 노티 때문에 지서야 하면 질라 했어요? 당연하죠. 당연한 소리를. 나 안 이겨. 저는 그런 거 안 이겨줘요. 그냥 방송 중이라서 이겨주는 거지.
케이루.
아, 뮤직님 안녕하세요. 아, 이거 타이밍이 안 맞았다. 다음 판에 초대 드릴게요. 타이밍이 안 맞았네.
Legends never die.
욕 박는 거 유튜브 안 하시지 않음? 아니요, 유튜브 하는데. 근데 방금 영상이 좋나, 이거?